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프리티걸 만화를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저희 고매미신 구데타마님의 사연입니다. 자, 시작할게요. 머리 어지러워.
무슨 일이지?
아, 참고로 여기 구데타마님 목소리예요.
왜 그래? 동생 아파?
열 재는 중.
어머, 38.8도?
엄마, 나 어지러워요.
얼른 해열제 갖고 와. 네네, 엄마. 아, 토요일에 워터파크 가는데 못 가. 겠네.
여기 자, 여기까지 타마님의 동생이 아파서 워터파크에 못 간다네요. 아, 여기 뒤로 못 만들었는데 제가 한마디 할게요. 타마님 동생 빨리 나아지고 타마님도 동생이 얼른 나아서 워터파크 가시길 바래요. 그럼 안녕.